이거 좀 들어볼래?
아, 저기 있다!
아, <laughs> 다시.
아, 그렇게 다시 찍힌다. 내 목소리가 나오잖아.
따라라따따 따라따라따라
이게 뭐야?
따라라.
아, 들고 왔구만.
야, 들고 왔지.
나중에 봐야겠다.
이따가 열어봐.
푸숑! 자기 휴대폰 사면서 받은 가방이네.
맞아. 내가 직접 포장한 거야. 아, 이거 말고 저거 먼저 풀어봐. 이거.
뭐야?
그거 하트인데.
아,
내가 그거 생각해서 만들었어.
네.
예, 하트.
웃겼다. 포장지 진짜 이쁘다.
예뻐? 봤어?
뭐야? 이게 뭐야? 이건 뭐지? 뭐야 이게? <laughs> 자기 거는. 잠깐만, 잠깐. 이게 뭐야? 이게
<laughs>
뭐지?
Flex.
<laughs> 잠깐만. 뭐야 이게? 왜 그래 나한테? 어? 그럼 에어팟 프로 다시 돌려줘야겠다.
반납해야지 이제. <laughs> 오케이, 반납.
그럼 이거 왜 사준 거야 케이스?
이거 사기 전에 샀지 이거는. 근데 이거 사면서 이제 <laughs> 어쩔 수 없어.
근데 이걸 왜 샀어? 나 이거 계속 쓸 생각이었는데. 어?
<laughs> 얘는 반납이야.
줘봐봐. 잠깐만 줘봐봐.
<laughs> 그러니까.
그럼 이거 왜 이렇게 정성 들여서 붙였어?
이거? 그럼 일단 쓸 땐 쓰라고.
이거 보세요, 여러분. 왜 그래 나한테 갑자기?
진짜 이거 이틀 전에 붙였었는데.
아, 이게 케이스구나.
맞아.
아, 못 뜯겠다.
다 뜯어놓고 뭘 못 뜯어.
헐, 귀엽게 생겼어.
마음에 들어?
어. 아, 근데 나 이것도 귀여운데 그냥 이거 할래.
그래? 내가 가져올게. 잠깐만.
여러분, 이게 뭘까요? 남자친구가 에어팟 프로를 flex 해버렸어요. 이게 뭐람? 아, 나 방금 닭살 돋았잖아.
닭살 돋았어? <laughs>
이거 어떻게 떼? 떼지도 못하겠다. 손 떨려서.
나도 떼니까 괜찮아지더라.
그래?
어.
어떡해, 이거. 아까워서 쓰지도 못하.
이미
영롱합니다. 아, 못 열겠어.
다 뜯었는데 뭐.
아, 못 열겠어.
빨리 열어. 시간이 없어.
어떡해. 이거 왜 이렇게 보잘것없어 보이지?
보잘것없다니. 그거 받을 때도 좋아해놓고.
아, 어떡해. 너무 이쁘다. 구성품.
그거 쓸모없어. 빨리 열어봐.
아, 그럼 나 다음 폰도 아이폰 써야겠다.
<laughs> 얘 갤럭시도 된대.
빨리 바꾸러 가야겠어. 어떡해. 소리.
그냥 뚝 밀면 돼요. 제전 연월도 적혀있어.
헐, 나왔다. 와. 아, 이 선이 있어서 나보고 그랬구나.
그렇지. 내가 사지 말라 했잖아. 필요했는데 잘 됐지.
내 선을 보여줘야겠다.
<laughs>
정말. LG 거라고. 그래서 자기가 비웃었구나.
아이 참 볼 때마다 웃기네.
이건 어떡하지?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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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얼른 한번 껴봐.
짠. couple이랍니다. 근데 작아서 벌써 안 들려.
벌써?
말해봐. 어?
아, 잘 들리지?
어.
<laughs>
근데 이게 지금 노래 나와?
아니? 지금 안 나와.
우와.
안, 아! 아, 놀래라.
먼지가 좀 잘 묻는다는 단점이 있대.
완전, 먼지 잘 붙네.
응. 근데 그거 한 번씩 닦아주면 돼.
완전 꽉 막혀 있는 느낌이.
쓰는 방법 알아?
모르지?
보면 그거 버려.
이것도 버려, 그냥.
여기 이거는 기본은 여기 뒤를 터치를 했잖아.
응.
이제 그게 아니야. 자세히 보면 여기 평평한 부분이 있어.
응.
누르면 딸깍거리면 noise canceling 켜졌다가 한 번 더 누르면 딸깍거리고. 여기까지 언박싱 성공!
예!
이거 먹을까? 뭐 먹을까?
자기는 뭐 먹을래?
또 치즈 돈가스 여성 인기 메뉴 내가 고르고 있어.
자기는 치도네.
자기는?
나는 이거 할지 고민된다.
그래.
이건 어때?
좋아.
이거.
오케이. 왜? 이게 뭐라고? <laughs> 김치우동? 와우. 치즈 돈가스. <laughs> 어? 먹자 이제. 저기요? <laughs> 먹자 이제.
왜 자꾸 의식해?
맞아.
다음 영화는 이거.
다음엔 이거? 알겠어.